진분수를 단위분수 몇 개로 나타내기. 오늘은 진분수를 단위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좀 봐. 보물찾기를 하고 있어.
우와, 재밌겠다. 우리도 해볼까?
아하, 첫 번째 보물은 피자 모양이랑 비슷한 분수 카드를 찾아서 그림과 같은 분수를 만들면 되는구나.
그래, 어서 찾아보자.
이것 봐, 여기 하나 찾았어.
나도 찾았어. 우리 한번 합쳐볼까?
아직 하나가 부족하구나. 이건 뭐지? 이것도 합쳐지나?
이건 우리가 찾아야 하는 조각이랑 크기와 모양이 달라서 안 되겠어.
아하, 저기 있다.
우와, 우리가 찾은 조각들을 합쳐볼까?
조각을 합쳐보니 아까 처음 해봤던 그림이 완성됐네.
그래, 찾은 조각의 양을 분수로 나타내면 전체의 4분의 3이야.
아하, 우리가 4분의 1을 3개 찾았으니 4분의 3은 4분의 1이 3개 모여 만들어지는구나.
맞아. 넌 정말 똑똑하구나.
우리 첫 번째 보물을 찾았으니 이제 두 번째 보물을 찾으러 가자.
응. 그림을 보니 정사각형 모양 5조각을 찾아야 할 것 같아.
여기 찾았어.
우리 5조각을 찾았으니 얼른 합쳐보자.
합쳐보니 전체의 6분의 5가 되었어.
응, 이번에는 6분의 1을 5개 찾았으니 6분의 5는 6분의 1이 5개가 모여 만들어지는 것이야. 그런데 배움이야, 4분의 1이나 6분의 1과 같은 분수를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
분수에도 이름이 있어?
응, 4분의 1이나 6분의 1과 같이 분자가 1인 분수, 즉 전체를 몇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를 나타내는 분수를 우리는 단위분수라고 불러.
아, 그러면 분수는 단위분수가 모여서 만들어진다고 생각할 수 있구나.
오늘은 진분수를 단위분수 몇 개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4분의 3은 4분의 1이 몇 개이니 나타내어 볼까요? 그림을 보면 4분의 1은 한 칸이 색칠되어 있고 4분의 3은 세 칸이 색칠되어 있으므로 4분의 3은 4분의 1이 3개인 수입니다. 즉 4분의 1은 전체를 4로 나눈 것 중에 2를 의미하고 4분의 3은 전체를 4로 나눈 것 중에서 3을 의미하는데 진분수 4분의 3은 단위분수 4분의 1이 3개인 수를 말합니다. 다음 케이크의 한 조각의 양이 6분의 1일 때 남아있는 케이크의 전체의 양을 분수로 나타내어 볼까요? 케이크 한 조각의 양이 6분의 1이고 남아있는 케이크 6분의 1이 5조각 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케이크의 양은 6분의 1이 5개, 즉 6분의 5입니다. 이렇듯 진분수 6분의 5는 단위분수 6분의 1이 5개인 수를 의미합니다. 5분의 1이 3개인 분수를 나타내어 볼까요? 5분의 1이 1개인 분수는 5분의 1, 5분의 1이 2개인 분수는 5분의 2, 5분의 1이 3개인 분수는 5분의 3. 이렇게 단위분수 5분의 1이 몇 개인 분수는 분모는 같고 몇 개를 분자에 나타냄으로써 진분수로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5분의 1이 3개인 분수는 5분의 3이 됩니다.
오늘은 수학 선생님의 보물찾기에 가서 단위분수를 이해하고 분수는 단위분수 몇 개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